탈북한 북한여자가 대한민국 뉴스에서 이것을 던지는 것을 보고 충격받았다는데요.
아버지가 뉴스를 보다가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. 그러면서 갑자기 드라마 보다가 인권 막 이런 거 시투쟁하고 막 그런 걸 보여줘요. 한국 거. 근데 저희는 그게 어린 나이인데도 와, 대학생들이 멋있는 옷 입었다. 언니들이 막 여기 핀 딱 실핀 하나 딱 꽂고 피부 막 하얀 언니가 막 안경 딱 끼고 심플하게 옷 딱 입고 그리고 있는데 너무 세련된 거예요. 아버지가 그러더라고요. 저거 봐라. 저기는 인권. 북한에서는 인권이란 말 자체를 몰라요.
말도 없죠.
저기는 너희가 배워주는 것처럼 먹질 못해서 입질 못해서 이게 아니고 나에 대한 권리를 찾으려고 지금 투쟁하는 거다. 그걸 딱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북한에서도 그게 아마 역작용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. 사람들은 우리가 배운 거하고는 아예 다르네? 멋있는 옷 입구나. 해서 인권을 위해서 싸운. 그때 아마 인권에 대해서 많은 그 단어들을 들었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오히려 부작용이 나니까 어지간히 하다가 안 했었어요. 그걸 한동안 딱 짧게 한두 달 그렇게 하더니 안 하더라고요.
국민들이 쌀이 안 팔린다고 쌀을 길거리에 뿌리고 계란 던지고.
그런 걸 보여주고 거기 있어서 내가 맞고 싶죠.
그렇죠.
이거 핥아 먹어야지. 묻은 거 이렇게 다 쓸어 먹어야지. 왜 던져? 나한테 던져야지. <laughs>
데모하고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려다가 되려 탈북자만 늘어나는 상황이 돼버렸네요.